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롱드차이나 김정은입니다. 어, 여러분 평소에 중국어 공부할 때 혹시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나요? 요즘에 워낙 또 드라마가 많이 나오고 있어서 많은 분들께서 이 중국어 공부를 할 때 중드를 가지고 공부를 하잖아요. 뭐 저도 중드 관련돼서 공부를 많이 했고 또 그런 책도 썼는데 오늘은 제가 좀 새로운 걸 가지고 와봤습니다. <laughs> 이름하여 광고 중국어. 네, 어, 광고 중국어. <laughs> 어, 사람들이 이제 중국 광고 볼 일이 사실 많지가 않잖아요. 그죠? 그리고 사실 광고는 좀 공부를 하긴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한국도 그렇지만 중국도 광고 자체가 굉장히 짧고 그 짧은 것 안에 많은 내용들을 포함을 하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좀 함축적인 표현들이 많고 그냥 말하는 것도 그렇지만 노래인 것도 많고 그래서 더 어려워요. 그죠? 하지만 짧고 임팩트 있고 재밌고 하기 때문에 한국 광고랑 또 어떤 그런 문화적인 차이도 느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음, 이렇게 또 광고를 통해서 중국어를 배우면 어떨까라고 해서 준비한 시간입니다. 예! <laughs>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제가 처음 오늘 준비한 광고는 바로 쿠키 광고입니다. 여러분 혹시 어, 어떤 쿠키인지 느낌이 오시나요? 까만 쿠키와 까만 쿠키 사이에 하얀 크림을 발라져 있는 동그란 그 과자. 바로 오레오입니다. 맞아요, 여러분. 우유나 커피에 이렇게 찍어 먹으면 엄청 달달한 바로 그거. 네, 여러분 아시죠, 요 쿠키? <laughs> 네, 오레오가 중국어로는 아오리아오라고 해요. 아오리아오. 다 사성이에요. 아오리아오. 네. 자, 그러면 오레오가 이 중국에서는 어떤 식으로 광고를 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이게 이제 작년 돼지해를 맞이해서 설 명절쯤에서 나온 광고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奥利奥祝你春节快乐，春节快乐，笑口常开，笑口常开，猪年大吉，猪年大吉，阖家欢乐，阖家欢乐，去找奥利奥玩出年味道。奥利奥祝你春节快乐，春节快乐。
네, 아오리아오 祝你春节快乐. 아오리아오 祝你春节快乐. 자, 그 여기서도 보통 이제 오레오가 지금 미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우유에다가 이렇게 오레오 찍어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광고에 이렇게 오레오가 우유잔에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다 나왔다는데 그거랑 같이 이렇게 중국 손 모양 인사하는 게 나옵니다. 자, 아오리아오 오레오가 祝你春节快乐. 네, 오레오가 뭐 여러분께 설 명절 잘 보내시라고 인사드려요. 뭐 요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설 명절, 뭐 설 명절 잘 보내세요. 이렇게 인사말 하잖아요. 그걸 중국어로는 그쵸?
祝你春节快乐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笑口常开，笑口常开。
네, 그 다음에 이어서 나온 게 바로 笑口常开,笑口常开. 네, 笑口 웃는 입 모양이에요. 常开 이제 항상 이렇게 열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웃는 모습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笑口常开 뭐 항상 웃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猪年大吉，猪年大吉，
猪年大吉. 자, 작년에 바로 돼지, 네, 돼지해였잖아요. 그래서 猪年 돼지해 大吉 대길 하세요. 뭐 모든 게 다 순조롭게 잘 되시길 바랍니다. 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猪年大吉 보통 이제 그 해를 많이 넣어서 인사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猪年 돼지해였으니까 大吉 대길 순조롭게 잘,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라고 했어요.
阖家欢乐，阖家欢乐。
그리고 阖家欢乐,阖家欢乐. 이제 지금 보시면은 화면에서도 阖家 가족들이 막 모여있죠? 네, 온 가족이 欢乐 즐거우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우리 올해와 함께 즐겁게 바란다는 거겠죠. 네, 이게 다 뭐예요? 다 새해 인사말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알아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새해는 좀 지났지만 그래도 뭐 매년 새해는 오는 거니까요. 이런 표현들 같이 기억해 두시면 좋죠.
去找奥利奥，玩出点味道。
네, 그리고 마지막에는 정말 빠르게 노래를 부릅니다. 그래서 놓치면 이게 뭔 소리지 하고 놓칠 수가 있어요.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들으시고 다시 한번 듣고 들으시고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去找奥利奥，
네, 去找奥利奥,去找 가서 찾으세요. 뭐를요? 奥利奥, 오레오를 찾아서
玩出点味道。
玩出年味道, 그 味道가 맛이잖아요. 그런 설 명절, 그러니까 해가 지나갔을 때에 맛볼 수 있는 즐거움을 네, 맛보세요 라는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무슨 뜻이냐면 밑에 보시면 이게 여러 종류 패키지에 오레오들이 나와요. 그리고 快来 빨리 收集 모으세요. 十款 열 개 종류의 新年 새해의 饼干 쿠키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레오가 이제 limited edition으로 새해의 그런 패키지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오레오에서는 열 가지 종류의 새로운 패키지의 그런 쿠키가 나오니까요. 얼른 가서 이거를 찾아서 어떤 그런 연말의 느낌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즐기시기 바랍니다. 라는 표현을 쓴 겁니다. 그래서 去找奥利奥 오레오를 찾아서 玩出 이제 뭐 즐거움을 표현해내는 거죠. 玩出年味道. 어떤 그런 새해 즐거움을 맛보세요 라는 표현으로 썼습니다. 그래서 去找奥利奥玩出年味道 라고 썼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조그만한 그 자막까지도 같이 공부를 해주시면 快来收集 얼른 수집하세요, 모집하세요, 얼른 구매하세요 라는 느낌이죠. 여기는 이제 보통 limited edition을 막 모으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얼른 모으세요. 十款 열 개 종류의 新年饼干 새해에만 나오는 새해의 뭐 limited edition이 되겠죠. 그래서 보통 이제 limited edition이라고 하면 限量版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限量版. 그러니까 한마디로 新年限量版, 그 새해의 limited edition이 되겠죠. 그 말을 쓰진 않았지만. 그래서 快来收集十款新年饼干. 그래서 열 개의 어, 새해의 쿠키, 새해에만 먹을 수 있는 그 패키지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노래도 막 부르는데 去找奥利奥玩出年味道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온 표현들 봤는데요. 오늘 볼 수 있는 거 뭐 있어요? 한번 정리해 볼까요? 먼저 첫 번째, 오레오는 奥利奥. 그리고 설 명절 잘 보내세요. 祝你新年快乐.祝你新年快乐.新年快乐.祝你春节快乐.祝你春节快乐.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 <laughs>
항상 웃으시고요. 笑口常开. 그리고 또 뭐 있었죠? 어, 뭐 무슨 어디 어디 해에 할 때 여기서는 돼지니까 네, 돼지해에 뭐 순조롭게 보내세요. 돼지해에 뭐 대길하세요. 이런 거. 猪年大吉. 음, 그리고 온 가족이 즐거우시기 바랍니다. 阖家欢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뭐 이런 거는 사실 이제 어떤 그런 표현이니까 요, 요것만 사실 기억해 두시면 되고, 나머지 표현 快来 얼른 얼른 뭐뭐 하세요 라는 표현과 收集 어, 수집하다 모으다 요런 단어 정도까지 알고 계시고, 쿠키 쿠키가 중국어로는 饼干 네, 이렇게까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그리고 맛 맛을 표현하는 건 단어는 바로 중국어로 味道味道 여기까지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요거 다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광고 들어보시고 네, 오늘 표현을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또 봐요.
奥利奥祝你春节快乐，春节快乐，笑口常开，笑口常开，猪年大吉，猪年大吉，阖家欢乐，阖家欢乐，去找奥利奥玩出年味道。